반갑습니다. 오늘 요한 1서 2장 가도록 하겠습니다. 1서 2장에 가시면 우리에게 정말 정말 좋으신 분, 너무너무 좋으신 분, 그분이 있다라고 선언을 해요. 여러분에게 좋으신 분이 어떤 분이신가요? 육신적으로 좋은 사람도 많으면 좋죠. 그런데 어떤 분이 그렇게 말을 해요. 아무리 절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아무리 오랜 세월 함께했던 부부라 할지라도 해줄 수 있는 범위는 정해져 있다. 맞죠? 너무 맞는 말이죠. 근데 그 범위를 뛰어넘는 분이 오늘 우리에게 있다면 얼마나 위로가 되시겠습니까? 얼마나 든든하시겠습니까? 오늘 그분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2장 가시면 2장 1절부터 보시면 되겠네요. 1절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였을 때에 우리가 그 죄에 대해서 다 고백을 못하는 부분까지도 누가 대신 그것에 대해서 변호를 해주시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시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참 중보자시고 그분만이 참 구원이 되시고 그분만이 우리의 모든 허물에 대해서 홀로 죄를 온전히 담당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에요. 자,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 되나니 우리만 위할 뿐이에요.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야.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서 친히 예수 그리스도는 화목제물이 됐어요. 누구와의 화목인가요? 하나님과의 화목이죠. 우리 하나님과의 관계가 죄로 인해서 가로막혀 있었어요. 근데 그 가로막힌 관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소통하게끔 하시는 거예요. 그 가로막힌 죄의 그 장애물을 제거하는 방법은 누군가가 죄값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그 지불을 우리 스스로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그 죄값을 치르기에는 연약한 존재, 다시 말씀드리면 죄 있는 죄인이기 때문에 죄 없으신 누군가가 있어야 되는데 죄 없는 사람이 이 땅에는 아무도, 서두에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생명을 누가 대신해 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절친이고 아무리 사랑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남편이든 자녀식이든 그를 위해서 대신 죽어주고 싶거나 죽어줄 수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그것을 누가 해주시느냐면 주님이 해주신 거예요. 주님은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그 죄의 대가를 지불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형통하게 물길이 막혀 있었는데 그 막힌 물길을 뚫어주는 거죠. 그 바위돌을 치워버림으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이런 은혜를 받은 우리라는 거죠. 그러면 그 은혜를 알면, 깨달아지면 여러분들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는 생명을, 이 육신적인 생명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받았다라는 믿음이 있고 그분 안에 관계가 성립이 되어져서 하나님과의 교제의 관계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교제의 그 관계가 확신이 되어지면 이제는 변화된 삶을 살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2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의 유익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 교제의 유익이 첫 번째는 뭔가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그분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분은 그 모든 것을 해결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할 때도 주님은 우리 대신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해 주시고, 또 그분 안에서 사는 자의 유익이 바로 8절에도 나와 있죠. 8절에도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쓰노니 그에게와 너희에게도 참된 것이라. 이는 어둠이 지나가고 참빛이 벌써 비침이리라. 빛 가운데 있는 거예요. 빛 가운데. 이 빛에 대해서는 1장에서도 나왔잖아요. 하나님은 빛이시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생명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 빛 안에 거한다는 거예요. 예, 빛 안에 거하는 자에게는 어둠이 없는 거예요. 어둠이. 그 어둠이 근접하지 못하는 그런 광채 가운데 우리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 빛의 행위가 일어나야 되겠죠. 그 빛의 행위가 뭔가요? 첫 번째로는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말씀을. 자, 4절에 보시면 그를 아노라고, 누구를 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아는데 어떤 앎인가요? 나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시고 나의 영원한 대언자, 중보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는 거죠. 그렇게 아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예요. 그런데 안다고 하면서 나는 예수의 사랑을 알아요. 예수를 믿어요. 예수의 은혜를 깊이 깨닫고 있어요. 이렇게 말을 하면서 그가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한, 누구를 얘기하느냐면요. 이 사도 요한이 요한 1서를 기록할 때에는 교회 내에 영지주의자들이 아주 많았어요. 베드로 사도도 거짓 선생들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경계를 했잖아요. 신약의 시대에도 그런 거짓 선지자들이 모든 사도들이 활동하던 그 시대에 있어요. 특별히 이 요한 1서에서 말하는 이 잘못된 교사들은 영지주의자. 이 영지주의자라는 것은 영은 거룩하지만 육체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미 영으로 구원을 받았기 때문에 영적으로만 거룩하면 된다. 그리고는 이 그릇인 육체의 삶에 대해서는 아주 방탕한 삶을 살았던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잘못된 진리를 가지고 있다. 그 속에 진리가 없다라는 진리. 가짜의 교훈이 있는 것이지 진리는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것이 아니에요. 속이 물론 중요하죠. 우리의 내면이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외면이 중요하지 않느냐? 그건 아니죠. 자, 진품이고 그리고 명품은요, 포장도 아주 멋지게 잘해요.
오늘 우리가 포장에 치중할 것은 아니지만 우리 육체의 이 삶도 그 삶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내면에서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내면이 성숙하고 깊은 사람은 그 육체의 삶도 성숙하고 깊음으로 가는 거죠. 그런 것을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진리 안에 있고 은혜 안에 있고 예수 그리스도와의 교제 안에 있는 사람은 그의 말씀대로 사는 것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두 번째로 진리 안에 있는 사람은 그럼 말씀 안에 있다. 말씀을 지킨다. 그 말씀의 궁극적인 지향하고 있는 그 목표점은 어디냐라는 거예요. 그것은 여기에 있습니다. 10절에 보시면 그의 형제를 사랑하는 자는 빛 가운데 거하여 자기 속에 거리낌이 없으니 그랬어요. 형제를 사랑하는 것이다. 여기서 형제는 육체적인 형제, 혈육의 형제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성도들에 대해서 형제의 관계입니다. 그 형제를 사랑하고 그 형제에 대해서 귀히 여기고 그러는 사람이 바로 형제 우애가 신의 성품에도 포함이 되어 있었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의 성품이 있는 사람은 형제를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내 안에 형제를 미워해요. 그 형제를 시기하고 질투해요. 그럼 아직 내 안에 사랑이 부족한 거죠. 없는 것은 아닐지나, 그렇게 위로해보는 거죠. 없는 것은 아닐지나 부족한 거예요. 오늘 정말 진리 안에 있고 그리스도와의 교제 안에 있는 사람은 말씀을 지키는 것이고 그 말씀은 곧 사랑하는 것이다. 왜요? 이제 나중에 나올 텐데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도 요한은 별명이 있잖아요. 그 별명이 바로 사랑받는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요한의 이름 뜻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랑받는 자거든요. 자신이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너무너무 많이 받았어요. 그 받은 그 사랑에 대해서 이제 다시 그것을 증거하는 거죠. 받아 먹어봐야지 줄 줄도 알아요. 예, 우리는 받아 먹는 것에 대해서 물론 막 그냥 구걸해서 받아 먹는 그런 거 말고요. 흘러내려오는 그 사랑에 대해서 주님의 사랑을 내가 흡수할 수 있어야 돼. 그리고 흡수했으면 그것을 또 흘러보낼 수 있어야 돼. 그게 능력이에요. 예, 받지도 않고 주지도 않겠다. 이거 좋은 사람 아니에요.
그건 아주 인색한 사람. 받을 줄도 알고 줄 줄도 알고. 오늘 요한은요, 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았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이제 줄 줄 아는 거예요. 그 형제 우애 사랑에 대해서 증거하잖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 요한 1서 2장에서 말을 하는 것은 바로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주님을 사랑하라는 거죠. 그 세상을 사랑하는 게 어디 있냐면요, 15절에 보면 이렇게 돼요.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라. 이 세상의 사랑이 뭐예요? 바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죠. 육신의 이 정욕, 그리고 안목의 정욕은 뭐예요? 눈으로 보고 보는 대로, 그러니까 뭘 보느냐에 따라서 마음에 새겨지는 게 달라지는 거죠. 그 눈을 보기 좋은 대로. 하와를 유혹할 때 뱀이 했던 말이 뭔가요? 너희 눈이 밝아 그러잖아요. 자, 그 다음에 이생의 자랑은 육체적인 소유의 자랑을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집이 몇 채고, 뭐 재산이 얼마 있고, 뭐 통장에 예금이 얼마 있고, 우리 자식이 어쩌고 저쩌고, 그거 다 육신의 그런 소욕을 자랑하는 이생의 자랑, 이 땅에서의 자랑. 그런 것이 아니다. 주님 앞에서는. 정말 주님과의 교제하는 것은 그런 것을 사랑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어떤 가치관을 쫓아가고 세상의 어떤 물질을 쫓아가고 명예를 쫓아가고 그런 것이 아니라 주님과의 관계다. 주님과의 관계. 그것이 바로 주님과의 교제하는 자의 특권이면서 그것에 바로 믿음을 확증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경계하라 라는 말씀이죠. 그럼 적그리스도가 어떤 사람들이냐? 오늘 1서 2장에서는 적그리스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해요. 22절에 가시니까 22절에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부인하는 자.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 예수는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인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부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부인하는 사람, 그런 사람은 바로 적그리스도다. 주님은요, 요한복음 10장 30절에 가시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아버지를 알면 아들을 알고 아들을 믿는 자는 아버지를 믿는 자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은, 성부와 성자는 하나다라는 거예요. 하나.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은 한 분 하나님이시죠. 그것에 대해서 부인하는 사람은 바로 적그리스도시다. 적그리스도이다 라고 말을 하죠. 적그리스도는 더 넓게 얘기하면 그리스도 예수를 불신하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지 아니하는 모든 사람들, 그 사람들은 바로 적그리스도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그 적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로 바꿔지는 그 변화되어지고 그들의 신앙이 참 진리 안으로 들어오게끔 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고 바이블 스토리 산책 방송은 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